네, 갓솔저 모닝 큐티의 윤용국입니다. 오늘 그 사도행전 18장 이렇게인데요. 지금 2차 전도여행 중이죠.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은 지역이 어딥니까? 유럽이죠. 유럽. 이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넘어갔었죠. 그래서 마게도냐로부터 시작 건너가서부터 쭉 이제 17장 그리고 18장까지 지금 16, 17, 18. 그래서 오늘 이제 18장 이제 마지막에 그 2차 전도 여행 마지막 부분 이렇게인데, 지금 이제 어디로 왔습니까? 18장에 보니까 이제 고린도로 왔죠. 고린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유럽 지역에 빌립보나 이쪽 처음에 넘어갔을 때 빌립보로부터 이렇게 쭉 맨 밑에 쪽이죠. 고린도는. 맨 밑에 쪽에 있는 어떤 고린도 이렇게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어떤 스파르타 그런 그거 관련된 것이죠. 자, 우리 그 고린도에 지금 이제 바울이 도착을 했고요. 아테네에서 아덴에서 떠나가지고 고린도에 도착을 했는데, 마치 거기에 누가 오냐면 아굴라와 그 아내 브리스길라가 이렇게 그쪽으로 고린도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글라우디오가 2절에 보니까 8장 2절에 보니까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라는 어떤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유대인이 로마에 더 이상 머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가까운, 이제 그나마 가깝죠? 가까운 이제 여기로 온 거죠. 고린도로 이렇게 온 거죠. 그랬더니 그들의 직업이 뭐죠? 같은 거였죠. 생업이 같아가지고 천막을 만드는 일이라서 같이 또 동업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나 바울은 이제 복음전도자이기 때문에 항상 안식일마다 어디 갑니까? 바울이 4절에 보니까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또 권면하니라. 그래서 회당에 가서 계속 또 복음을 유대인과 헬라인, 그러니까 회당에 갔더니 유대인만 있는 게 아니고 헬라인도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제가 보고 싶은 것은 5절부터인데요. 자, 5절 한번 이렇게, 5절, 6절 한번 이렇게 읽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5절부터 오늘 볼 것은 11절까지 제가 볼 텐데요. 자, 5절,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와서, 마게도냐 지역 저 위쪽이죠. 빌립보나 이런 위쪽. 그래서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와서 바울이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실라와 디모데가 저 마게도냐로 이렇게 내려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바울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유대인들 지금 싫어하는 게 뭡니까? 예수가 메시아다. 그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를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구약 성경에 예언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리스도다. 예수님이다. 라고 이제 증언하죠. 근데 이것을 다른 표현을 뭐라고 했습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하나님의 말씀, 도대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왜 주셨어요? 누구를 증언하고 누구를 말씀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기 위해서. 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뭐요? 그리스도다. 우리를 구원한 그리스도다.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할, 우리를 지옥 가지 않게 하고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줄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유대인들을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가도록 붙들어 줄 분이 누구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성경에 우리가 믿는 한 유대인이죠. 유대인의 입장에서 우리가 믿는 구약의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바로 메시아로 그리스도 예수다. 그런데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합니까? 6절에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그들은 이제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듣기를 싫어하는 것이죠. 그것이 옳든 나쁘든 자기가 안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의 입장, 지금 이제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의 입장에 그런 소리가 듣기가 싫겠죠. 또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저도 이제 선교지에 여러 군데 가서 복음도 이렇게 전해보고 했지만 그 사람들은 이미 다른 종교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천국에 간다, 그런 말을 듣고 싶지 않죠. 그리고 여전히 자기네들이 하고 싶어하는 종교 생활을 하고, 왜? 그게 만족스러우니까, 그게 좋으니까, 그게 편하니까. 그리고 다 그 나라 사람들이, 가족들이, 친척들이, 주변 마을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좀 이렇게 대적까지 하게 되죠. 그럼 대적하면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비방하거나. 그러니까 하도 이제 안 되니까 바울이 뭐라 그래요? 바울이 옷을 터는 거예요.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요. 나는 뭐예요? 깨끗하니라.
그리고 이후부터는 내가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너희들이 이렇게 안 듣는다면 나는 이방인에게 간다고. 바울이 자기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 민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유대 민족 예수 믿는 것만큼 가장 중요한 것이 어디가 있습니까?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요. 지금까지 오랫동안 선교 사역을 했고 여러 외국 사람들을 선교하고 전도했지만요. 제 마음 가운데는 늘 한 가지 마음이 있어요. 다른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 한국 사람이 예수 믿고 천국 가야죠. 저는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이 땅에 와가지고 예수 믿고 목사가 되고요, 교회 사역을 하고 풀타임 사역자가 되고요, 교회 헌신자가 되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봤기 때문에 정말 외국인인데도 예수님을 이렇게 잘 믿어요. 그럼 그 사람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겠죠. 그런데 이 대한민국 땅을 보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가족처럼 여기는 대한민국 사람, 내 가족처럼 여기는 북한에 있는 북한 사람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정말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바울이 유대인이 정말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지옥 가지 않기를 원하는 것처럼 저는 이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정말 다 예수 믿게 되기를 바라고, 정말 북한의 어떤 김정은 정권이 속히 무너져가지고 70년 동안 갇혀 지옥같이 갇혀 살았던 그 사회주의 그 정권, 공사회주의 정권, 정말 주체 사상의 그 정권, 우상숭배 정권, 그 땅에 정말 그 수없이 써져 있는 김일성 동상들 다 무너지고 정말 다 예수, 마음껏 예수 믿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날 속히 오게 되길 바라고, 그래서 이 대한민국 이 한반도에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이 마음이 정말 이렇게 아팠겠습니까? 자기 민족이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라는 그 이 마음, 그 로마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9장, 10장, 11절에, 11장에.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나는 이방인에게 간다. 이방인에게 간다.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 사도 바울의 이 마음, 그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안 믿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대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온 것은 사실이죠. 예수님이 온 건 사실이고 자기 스스로 말했어요. 나는 유대인의 왕이다. 스스로 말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스스로 말했어요. 나는 구원자다. 나는 주님이다. 예수님이 스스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뭔 말입니까? 유대인이 대적하고 안 믿는 건 비방하는 건 둘째치고 예수님이 진짜냐 아니냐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직접 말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진짜든지 아니면 거짓말쟁이든지. 사람이 거짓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아들이 거짓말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진실을 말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그 7절에 보면 7절, 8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정말 이 바울을 통하여서 예수 믿게 되는 사람들이 지금 계속 발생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 믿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 고린도에도 복음, 예수 복음이 전해지고 회당장 그리스보와 그 가족들이 예수 믿게 되고 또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는 이야기 나오니 이 글을 읽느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 이게 사실인 것이라는 거 자꾸 이게 드러나야 되잖아요. 그 핵심 뭐예요? 주님이죠. 주님 자신 존재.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나라는 존재가 내 머리로 믿고 말고 이렇게 하는 나 자신의 어떤 존재. 이 복음의 핵심, 복음의 어떤 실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근데 그분이 9절 10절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밤에 9절 10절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밤에 환상 중에 바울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 모든 바울이 지금 이 전도 사역을 하는 것은 누구 때문에 하는 겁니까? 주님 때문에 하는 거죠. 주님이 바로 그 메시아다라고 증언하는 이 사역을 하는 거죠. 유대인에게 또 이방인들에게. 근데 유대인은 자꾸 안 믿으니까 바울이 자꾸 유대인 쪽으로, 이방인 쪽으로 가는 것이고, 그러니까 유대인은 계속 뭐죠? 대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바울은 도망가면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 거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 고린도에서도 또 동일하고 그러니까 바울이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주 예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셔가지고 바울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까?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뭐요? 말하라는 거예요. 말하라는 건 뭐예요? 복음의 이 복음, 예수 복음, 예수 구원의 복음, 천국 가는 복음, 영생의 복음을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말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가지 못하는 그 상황인 거지, 장소에, 교회라는 장소에 가지 못하라는 것이지 복음을 선포하지 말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위축될 때 또 뭐 교회에 가지 못하는 것에 대한 마음이 아픈 것이 있는 거하고, 우리가 마음껏 복음을 언제든지 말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고 복음을 전도할 수 있고 뭐요? 영상으로 하든지 뭐 전화로 하든지 이것은 마음대로 할 수 있죠. 그리고 예수님도 말해요. 말하라는 것이죠. 왜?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도 예수 믿으면서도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비록 가지 못하더라도 영상으로라도 잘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잘 귀감아 듣고 정말 열심히 또 예배 드리고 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10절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바울아, 너 힘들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나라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으니라. 전 세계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이 있느니라. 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죠. 전 세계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회개 기도하는 영상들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거 아닙니까? 정말 우리는 세상에 뭔가 세상에 살다 보니까 자꾸 세상의 미혹에 넘어가서 세상에 너무 발을 많이 담그고 있는데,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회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교회의 부흥이 다시 일어날 징조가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다시 힘을 내서 11절에 1년 6개월 동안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그래서 1년 동안 또 힘을 내서 1년 6개월이나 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 뭐예요? 고린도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 사람 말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다른 말 하지 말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끊임없이 복음이 전달되기를 바라고요. 이 진리가 선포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 믿고 정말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지게 되기를 간절히 이렇게 소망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대적하는 유대인들이 대적하는 일이 있어도 이 진리를 선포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런 어떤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서도 우리의 믿음이 위축되지 않고, 교회에 가는 것이 위축될 수는 있지만 믿음이 위축되지 않고 더 믿음이 확실해지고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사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